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 이사야 48장 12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야곱아, 내가 부른 이스라엘아, 내게 들으라. 나는 그니 나는 처음이요 또 나는 마지막이라. 과연 내 손이 땅의 기초를 정하였고 내 오른손이 하늘을 폈나니 내가 그들을 부르면 그것들이 일제히 서느니라. 너희는 다 모여 들으라. 나 여호와가 사랑하는 자는 나의 기뻐하는 뜻을 바벨론에 행하리니 그의 팔이 갈대아인에게 임할 것이라. 그들 중에 누가 이 일들을 알게 하였느냐? 나 곧 내가 말하였고 또 내가 그를 부르며 그를 인도하였나니 그 길이 형통하리라. 너희는 내게 가까이 나와 이것을 들으라. 내가 처음부터 비밀히 말하지 아니하였나니 그것이 있을 때부터 내가 거기에 있었노라 하셨느니라. 이제는 주 여호와께서 나와 그의 영을 보내셨느니라. 너희의 구속자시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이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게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너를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네가 나의 명령에 주의하였더라면 네 평강이 강과 같았겠고 네 공의가 바다 물결 같았을 것이며 네 자손이 모래 같았겠고 네 몸의 소생이 모래알 같아서 그의 이름이 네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였겠고 없어지지 아니하였으리라 하셨느니라. 너희는 바벨론에서 나와서 갈대아인을 피하고 즐거운 소리로 이를 알게 하여 들려주며 땅 끝까지 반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그의 종 야곱을 구속하셨다 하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사막으로 통과하게 하시던 때에 그들이 목마르지 아니하게 하시되 그들을 위하여 바위에서 물이 흘러나게 하시며 바위를 쪼개사 물이 솟아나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하셨느니라.
어린 시절 우리네 부모님들은 우리에게 참 많은 것들을 말씀하였습니다. 공부 열심히 해라, 착하게 살아라, 정직해라, 밥 잘 먹고 다녀라, 찻길 조심해라. 그런데 어린 시절에는 왜 그렇게 부모님의 말씀을 잘 안 들었는지요? 청개구리도 이런 청개구리가 없었죠. 그런데 제가 이제 부모가 되어 자녀에게 어린 시절 부모님이 하셨던 말들을 그대로 하고 있어요. 물론 그 아들 역시 저를 닮아 말을 잘 안 듣기는 해도 부모는 자녀를 사랑하되 끝까지 사랑하는 마음으로 계속 이야기할 뿐이죠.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 역시 반복적으로 내려진 하나의 음성이 있으니 그것은 바로 들으라 라는 메시지입니다. 말씀 12절에 보면 이스라엘아 내게 들으라. 14절에 보면 너희는 다 모여 들으라. 16절의 말씀을 보면 가까이 나와 이것을 들으라. 저자는 이 반복적인 음성을 통해 이스라엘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기를 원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럼 왜 저자는 이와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들으라 말씀하는 것입니까? 오늘 말씀 18절과 19절에 그 이유가 등장하는데 18절과 19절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네가 나의 명령에 주의하였더라면 네 평강이 강같이 같았겠고 네 공의가 바다 물결 같았을 것이며 네 자손이 모래 같았겠고 네 몸의 소생이 모래알 같아서 그의 이름이 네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였고 없어지지 아니하였으리라 하셨느니라. 네가 나의 명령에 주의하였더라면, 즉 내가 나의 말씀을 듣고 잘 따랐더라면 평강이 강 같았고 공의가 바다 물결 같았고 자손이 모래같이 많아졌고 몸의 소생이 모래알같이 그의 이름이 끊어지지 않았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대로 살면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을 그들이 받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실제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고 그 음성에 순종하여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났지만 그에게는 더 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임하지 않았냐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이 들으라는 메시지, 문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듣지 않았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유익한 것을 가르치시고 마땅한 길로 인도하셨지만 이스라엘은 거절하고 따르지 아니했죠. 스스로 선민의 축복을 저버린 것입니다. 그 결과가 무엇이냐? 심판이요 멸망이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와 수십 년의 시간의 고통 가운데 보내야 했던 것이에요. 하나님의 뜻은 샬롬이었고 허다한 백성의 축복이었지만 이스라엘은 이 말씀에 주의하지 않았기에 멸절의 위기까지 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다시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과거에는 듣지 않았지만 이제는 그 과거를 반면교사 삼아 삶과 하나님의 말씀을 주의하여 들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야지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다시 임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그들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오늘 말씀 12절의 말씀을 보면 야곱아 내가 부른 이스라엘아 내게 들으라. 나는 그니 나는 처음이요 또는 나는 마지막이라 라고 이야기하죠. 우리 하나님은 처음과 마지막 되시는 분이다. 처음이란 뜻이 무엇입니까? 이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라는 뜻이에요. 오늘 말씀 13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과연 내 손이 땅의 기초를 정하였고 내 오른손이 하늘에 폈나니 내가 그들에 부르면 그것들이 일제히 서느니라. 땅과 하늘에 부르면 그것들이 일제히 설 만큼의 능력을 가지신 그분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 하나님은 자신의 손으로 자신의 음성으로 이 세상 모든 것들을 다 만들어내셨죠. 해 아래의 세상과 해 위의 세상까지, 즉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이 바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다라는 것이에요. 그럼 마지막 되시는 분, 그것은 바로 심판의 하나님이다라는 뜻이죠. 오늘 말씀 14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다 모여 들으라. 나 여호와가 사랑하는 자, 나의 기뻐하는 뜻을 바벨론에 행하리니 그의 팔이 갈대아인에게 임할 것이라. 그들 중에 누가 이 일을 알게 하였느냐. 바벨론은 그 시대의 가장 강력한 나라입니다. 주변 모든 국가를 무너뜨리고 다시 세운 나라이죠. 이 나라를 대적할 다른 나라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마음만 먹는다면 그 강대했던 바벨론 역시 무너뜨리지 못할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비단 나라뿐만이 아니에요. 온 세상, 온 우주 역시 지으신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을 뿐이시고 하나님이 심판하기 원하신다면 언제든 그곳 가운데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되죠. 그런데 이것을 뒤집어 이야기한다면 하나님은 심판의 주관자가 되실 뿐만이 아니라 구원의 주관자 또한 되신다라는 것이에요. 모든 것을 무너뜨릴 수 있는 능력을 가지셨기에 우리 하나님은 살리시고 생명 주고 구원할 능력 또한 가지신 분이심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잘 기억해야 되죠.
그렇게 우리 하나님은 처음이시고 마지막이신 위대하신 하나님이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그분의 음성을 듣지 않는다라는 것이 얼마나 미련한 일이고 얼마나 무지한 것입니까? 이제 이스라엘은 어떻게 해야 돼요? 들어야 돼요. 21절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들의 사막으로 통과하게 하시던 때에 그들이 목마르지 아니하게 하시되 그들을 위해서 바위 위에서 물이 흘러나게 하시며 바위를 쪼개사 물이 솟아나게 하셨느니라. 듣기만 한다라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나아간다라면 하나님은 그들의 육신과 영의 목마름을 해결해 주신다라는 것이에요. 반면 듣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22절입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하셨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다면 과거와 같이 지금도 동일하게 평강은 더 이상 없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이제 말씀을 정리하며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모든 분들에게 한 가지 질문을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계십니까? 여기서 듣는다라는 것은 청종한다라는 의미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뿐만이 아닌, 즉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살고 계시냐라는 것이죠. 어린 시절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고 또한 선생님들의 말씀을 잘 들으면 우리는 성장하여 좋은 사람이 될 수 있죠. 참 좋은 일이에요. 하물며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좋은 사람을 뛰어넘어 구원받고 영생을 얻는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얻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이 얼마나 비교할 수 없는 큰 축복이냐라는 것이죠. 세상에 참 많은 소리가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귀를 미혹하고 유혹하고 우리를 흔들어 놓는 여러 가지 음성들도 있지만 우리가 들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요 음성뿐일 줄로 믿사오니 이제껏 듣지 않았다면 이제부터라도 하나님 말씀을, 음성을 잘 들으시고 잘 들어오신 분들이라면 더 잘 듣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그래서 평강이, 공의가, 축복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주어지시기를, 오늘도 좌와 우가 아닌 하나님만 바라보고 붙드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들으라는 그 말씀의 메시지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소망합니다.
때때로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되는데, 주의 음성대로 살아가야 되는데 하나님 그렇게 살지 못했을 때가 얼마나 많았는지요. 오늘 이 새벽 이 말씀 듣고 회개할 것이 있다면 회개하게 하시고 참회할 것이 있다면 참회하게 하여 주시고, 이제는 세상의 헛된 것들의 음성을 듣고 살아가는 것이 아닌, 귀를 기울이고 살아가는 것이 아닌 오로지 주의 음성과 말씀에만 집중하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하나님과 동행하길 소망하오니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 어려운 일 고난이 있어도 능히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코로나19의 시대 속에, 코로나19의 위협 속에 우리 모든 성도들 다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통해 말씀과 함께 걸어가 승리하는 오늘 하루의 삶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